탑승 중이다. 공항 도착.
Language.
English.
왜 얼마 뺄까?
Cash withdraw.
왜 버튼?
이거 amount 이거 다른 돈 다른 그 선택하면 돼. 13,000. 아, 아니다. 12,000 해야 되네. 수수료 때문에.
잠깐만, 이미 나온 건가?
근데 나올 수가 있나? 아, 뽑아갔네.
아, 알았어?
어.
잘 됐네.
어. 끝. 오케이. 됐나? 그랩 타는 곳은 1층 4번 게이트로 가시면 됩니다. 일주일 후에 봐.
친구가 따로 잘 없나 보네.
화장실. 에어컨 바로 틀어야겠다. 숙소 도착. 숙소 도착하고 편의점 가는 길이에요. 풀린 겐데 저거. 근데 외국 애들은 좀 착하긴 하던데. 너도 착하니? 착하네. 1호부.
맥날 포장. 편의점에서도 산 거. 분홍 색깔 택시 너무 귀엽지 않아?
모르겠는데 잘.
귀여워. 근데 치킨 커 보이는데 겁나 작아요. 감자튀김이 3,000원, 치킨이 1,600원, 치즈 세트도 1,600원, 햄버거가 3,000원 줬어. 이렇게 다 해서 6,000원 얼마. 얼음컵 400원. 이렇게 겁나 큰데 400원. 여기 이거 보세요. 여기 400원. 얼음컵은 필수다 이제. 잘 먹겠습니다. 수영하러 갈 준비합니다. 수영. 내 거 분홍색 귀엽. 여기 더 코티지 스완나품 수영장이에요. 지금 사람은 우리 말고는 아무도 없고 햇빛도 없어서 딱 수영하기 좋습니다. 빨리 수영하러 갈게요. 물개 한 마리. 100. 헐 대박. 수영장에서 100바트 얻음. 100바트 줌. 100바트면 400원 맞나?
처음에 이렇게 있길래 무슨 손수건인 줄 알았네.
오 대박. 헐 대박. 아싸 꽝돈. 아무도 없어서 좋아요. 지금 방콕 날씨는 <clears throat> 비가 조금씩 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금 그쳤지만. 첫째 날 수영은 안녕. 여기까지. 햇빛이 들어서 갑니다. 아침 수영하고 이제 점심 먹으러 샤브샤브 먹으러 갑니다. 점심 먹으러 샤브샤브 집에 왔어요. 샤브샤브 마라 대신 간장으로.
อันนี้ไก่
아니까이?
อันนี้ไก่นี่ อัน นี้ โอเค
아, 몇 가이? 몇 가이? 아, 원.
โอเค กุ้งนะคะ
꿍. 그리고 เนื้อวัว
เนื้อวัว นี่ striploin อันนี้ striploin เนื้อวัว เนื้อวัว
나는วัว 나는
อันนี้แองกัสเนื้อวัว เอาโอเคแค่นี้ก่อน โอเคค่ะ
No. 감사합니다. <laughs> 어렵게 주문한 <laughs> 샤브샤브. 아, 영어 안 되니까 진짜 힘들긴 하다. 맞지?
또 나온다.
삼겹살.
เนื้อวัว
야, 아, 네. 써볼까? 청경채 넣고.
고기도 맛있네.
맛있대 있어. 여기 후기 좋았어. 오호. 고기도 약간 좀 상태 좋지 않아? 베이컨 같아. 맛있다. 아, 여기는 들고 먹으면 안 된댔지. 아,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폰으로 주문하면 됩니다. 이거 맛있어요. 맛있고, 이거 비싸게 생겼는데 다르죠? 이렇게 해서 두 명이 550바트. 550. 그러면 5, 4, 50. 2만원. 맛있다. 없네? 이렇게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데 2만원. 두 명에서 2만원 정도? 가성비 good. 이런 식으로 QR 찍어서 주문할 수 있어요. 더 추가적으로 먹어도 추가금 없음. 주문 완료. 마지막 추가. 택시 타고 두 번째 숙소 가는 길. 지금 현재 시간 2시 7분. 진짜 완전 막혀.
Breakfast over there restaurant 6 in the morning until 10.
Thank you.
화장실에 왔습니다. 나름 깨끗하고, 변기도 막, 오, 샤워실도 나름 깔끔하다. 엄청 넓다, 샤워실. 맞지? 샤워실 넓지? 그리고 여기가 여기 화장실도 있고 좋아요. 짐 캐리어도 있고 엄청 넓은. 그리고 여기 침대.
침대도 엄청 넓어요. 넓어. 너무 넓은데? 가성비 good.
나가기 전에 가방 챙기기.
미니티슈, 스프레이 선크림, 그리고 양산 하나씩, 양산 하나씩, 그리고 선글라스, 그리고 비오레 이거 땀티슈, 그리고 이건 물티슈. 이건 얼음 넣은 물통, 텀블러도 챙깁니다. 이건 너무 더울 거니까. 그리고 선풍기, 이거는 보조 배터리도, 그리고 이거는 그냥 립스틱이랑 있는 것들, 거울이랑. 이렇게 해서 나갈 준비 끝!
방콕이 생각보다 진짜 약간 도시 같아. 전철도 다니고 지하철도. 대박. 방콕은 우리나라랑 차선이 반대예요. 여기는 방콕인가 한국인가. Welcome to Koreatown. 소매치기 조심하래. 여기에.
장원 코리안 레스토랑 호박식당. 나 호박 무르익어 가면 나 그대를 부르리. 보자. 소주 얼마야? 300바트면 340 12,000원.
12,000원? 그렇게 비싸네.
확실히 삼겹살집 고깃집 이런 게 많네. 여기도 고깃집. 두레. 여기도 고깃집. 하긴 우리 그니까.
비싸다 근데.
여기 광한루. 여기도 고깃집. 비싸다 비싸. 여기 횟집.
해도
왜냐면 거의 한국 18원 얼마야?
3,000원씩.
12만 원.
10만 원이야?
이거 되는 거 아니야? 3, 40, 11만 원, 11만 원.
비싸네.
그러니까. 빠빠이. 못 먹겠다.
코리아타운 구경은 여기까지. 뭐 별거 없네요. 터미널 21 아속 쇼핑센터 갑니다. 우리가 갈 곳은 바로 여기. 터미널 21. 와, 방콕 너무 예쁘다. 태국 마스킹 테이프 스티커. 귀여워라. 얼마일까?
써있네.
이거 59면은 6.
2,000원.
비싸네. 비싸네. 패스. 모기 기피제 사러 왔어요. 왼쪽 거는, 아, 오른쪽 거는 작은 거 35바트, 왼쪽 거는 69. 바나나 보트 선크림. 한 11,000원 정도에서 삽니다. 망고 봐. 오, 되게 비주얼 색깔별로 예쁘다. 하나 스몰 사이즈 하나에 660바트. 6, 4, 24, 2,400원.
117 บาท.
얼마예요?
117.
아, 117. 117이면 얼마지? 120으로 치면은
1,500원. 4,000원.
아메리카 한 잔에 빵 가지고
네, thank you.
38.
4,500원.
4,500원 면도. 오, 좋아, 좋아. 그리고 방콕에는 이렇게 콘센트 같은 게 많아요. 그래서 어디서든 충전시킬 수 있어. 5,000보 걷고 먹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있게 드세요. <laughs> 맛있어요?
네, 괜찮다. 근데 약간 커피 사탕 맛 나는데? 이거 봐. 달달해. 이거랑 먹으면 딱이야.
딱 생각나네.
응,
커피 맛있다.
맞지?
쇼핑 다 하고 이제 마사지 받으러 가는 길입니다. 사람들 정말 많고요. 아주 많아요, 사람들이. 자, 위치를 볼게요. 여기서 이쪽으로. 여행할 때는 이제 구글 지도가 진짜 잘 돼 있어가지고 구글 지도 보고 가면 됩니다.
Excuse me, do you have booking?
아, no, no booking.
No booking?
네.
What massage do you want? Let me check.
90분 받을까?
아, 그 종류가 있는데?
응, 타이 마사지 하나.
90분 넘긴 거야, 이거.
아니요, 1시간 반.
그래, 90분 하자.
1시간 반 금방 갈걸? 왜, 수십 분 받을래?
<laughs>
우리가 할 거는 타이 마사지 90분, 550바트에서 총 2명에서 1100바트였습니다. 41,000원, 거의 한 42,000원. 인당 거의 한 21,000원 정도? 좋아. 오, 싸다. 저렴한데.
아,
응, 진짜 저렴하다. 그리고 얘가 또 비싼 데도 있긴 하더라고. 근데 여기랑 내가 찾아본 몇 군데들이 다 약간 좀 가성비 좋은? 그치. 일단은 발부터 씻겨줍니다.
다리 끝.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짐도 이렇게 있고요. 우리 둘만 이렇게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예약을 안 하고 왔지만 그래도 바로 마사지 받을 수 있어요. 짠. 너무 시원합니다. 아우, 완전 새로 태어난 느낌이야. 망고.
1,000원이고. 이거밖에 없어?
그거밖에 없나 보네. 다 썼나 본데?
이거 더 있다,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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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의점에서 거스름도 만들어서 다시 망고 사러 갑니다. Excuse me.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우리가 산 거는 요거 두 개 샀어요. 하나에 100바트. 김과자 부자가 됐습니다. 빅시트 11개, 빨간 색깔 11개 사고 초록 색깔 11개 사고 어딨지? 요거 맛별로 두 개 샀어요. 그리고 UFO도 하나 사고 타이레놀 50개 3,200원 50알. 그리고 쌀로별 같은 과자 하나 사고요. 그리고 레이 과자도 사고 등등. 이제 우리는 저녁 먹으러 갑니다. 팟타이랑 태국 음식 먹으러 고고! 방콕의 밤거리 들어갑시다.
세금과 서비스 차지가 뭔데?
17%인가? 오, 왜 이렇게 비싸? 슈림프랑 그래, 맞는 것 같은데, 맞지?
이거? 이거 하자.
이거 하나랑
약간 그거다.
뭐?
우리나라 치면 약간 어이구 여기 있어. 이거 살짝 멸치 액젓 느낌.
근데 볶음밥 맛있다.
싹 보여주고.
다 보여주고. 자, 먹어봅시다.
이래 보여줄게. 하고 이래 떼서 보여줘야 되네.
자, 게살볶음밥, 새우커리, 맥주.
맛있겠다. 한잔하고 먹어볼까?
넵. 짠, Cheers.
오, 새우 실한 거 보소. 이거 봐, 이거 장난 아니다.
그거 보여줘. 와, 대박. 맛있다.
둘 다 맛있는데 너무.
응, 나도.
내가 원한 푸파퐁 커리 맛이 이런 거긴 해.
응, 맞아, 나도. 계란 얹어서 먹으면 진짜 부드럽다. 계란 얹어서.
게살 아이가 그거 실하네.
그니까. 게살 보소. 우리가 먹을 이거, 이게 20, 이게 50. 4, 25, 이게 40, 2,000원? 800원? 2,800원. เท่าไหร่ เท่าไหร่คะ
각각 얼마에 나왔다. 뭘 맞노? 얼마에?
두 개 2,800원. 여기 9층 수영장. 경치 좋다. 내일은 저녁 수영하자, 여기서. 저녁 수영하자고요. 네? 자, 마지막 오늘의 야식 망고랑 과자들, 꼬주도 있습니다. 자, 짠, Cheers!